남자는 선장 역할을 해야 한다고 하셨는데 그럼 여자친구에게 본인이 약한 모습은 가급적이면 안 보여주는 게 좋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선장은 약한 모습을 안 보이는 사람이 아니에요. 선장도 인간이고요. 약한 모습도 보일 때도 있는 거예요. 근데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이게 남자들의 시각에서 세상을 바라보는 거야. 남자들의 세상에서는 어떻게 생각해? 강함과 약함이 있는데 내가 강해져야지 선장이다라고 생각하는데 그거는 남자들이 생각하는 거고 여자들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남자들이 강할 수도 있고 약할 수도 있다고 생각해요. 여자들은 <laughs> 꼭 강해야 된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근데 어떤 결정적인 순간이나 데이트나 이런 쪽에서 뭔가 기준 있고 열정적인 행동을 해야 된다고 생각하지 단순히 그냥 약한 모습을 보인다고 해가지고 헤어지는 경우는 없어요. 여자들이 필요로 하는 게 있는데 여자들이 필요로 하는 걸 못 줬을 때 헤어지죠. 예를 들어서 내가 관리를 받고 싶은데 관리를 못 해주면 섭섭해 한다거나 이런 행동을 할 수 있겠지만 약한 모습을 보이는 것과는 전혀 관계없습니다. 나 요즘에 섭섭해, 나 불안해, 아, 나 오늘은 너무 힘든데 내가 다음에 가줄게, 이렇게 얘기한다고 약한 모습 보인다고 해가지고 여자애가 떠나는 건 아니에요. 응, 미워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지만 안 된다고 생각했을 때 안 된다고만 얘기를 하기만 하면 됩니다. 가끔은 내가 선장으로서 인간적인 모습을 보여줄 때도 있는 거죠. 다만 항상 울고 자빠져 있고 항상 우울해하고 스트레스를 주는 행동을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앞으로 어떻게 이 관계를 이끌어 나갈지에 대한 비전, 그리고 자기관리, 그리고 여자친구 관리 이런 것만 잘하면 됩니다. 약한 것을 보여주고 안 보여주고는 개인적인 선택이에요. 예, 아무 문제 없습니다.